아나 수면총이랑 힐 밴 막아주는 것도 라인 필수 소양인가요? 궁금해서. 아, 막아주면 좋은 거고 못 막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근데 그거 가지고 정치를 한다? 어, 뚝배기를 깨버려야 돼. 그냥 그 라인 망치 있죠? 들고 있는 거 그냥 팀원 뚝배기 깨버리세요. 뭐 라인이 신인 줄 알아 아주 그냥. 만약에 그 딜러가 존나 잘, 존나 잘해주고 있는 딜러다 하면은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데, 지도 처못하면서 남한테 그런다? 특히 탱커한테? 음, 싸가지 없는 새끼 그냥 대가리를. 그러니까 그거야. 어, 라인이 힐 밴 수면총 다 맞고 할 거 해달, 할 거 해주세요. 이거는 딜러 입장에서는 아 위도우님 훅 탈 때마다 일 킬씩 따주세요. 이거랑 똑같은 거야. 뭐야, 자리야 시그마야? 와, 자그마는 처음 보네. 자그마치 양각 잡히는데 이거. 와, 안 뒤지는 거 봐, 씨발. 윈스턴 가져갈게. 줘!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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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! 뽕 안 주네? 아, 나 빠지게 했고. 그렇지. 자, 보셨습니까, 여러분들? 윈스턴은 뛴다고 해서 다가 아니라 이렇게 어그로도 끌어주면서 해야 윈스턴입니다. 보셨어요? 방금? 뛰니까 힐러들 뒤로 빠지는 거 보셨죠? 이걸 노린 겁니다. 오케이? 보고 배우세요. 아, 잘났다. 오케이, 실패. 보고 배우세요. <laughs> 재밌네, 게임.
나이스. 아, 수비 윈스턴 별론데. 어... 라인을 해야겠구만. 저 앞자리, 앞자리 못 그러면. 오케이, 됐다. 앞자리 나 막아줄게.
위도 힐 한번 가나?
자리야님, 좀만 조심.
왼쪽에 겐지 보는데 윈스턴 원이고
잘했필 잘했필.
왼쪽에 자리야까지 자리야까지. 겐지 힐 빠졌어. 오케이.
이것도 한 컷.
브리원 브리원 브리원.
어어 살려줘 살려줘.
오케이, 컷.
수면총까지 많아. 어 뒤에 브리 뭐야 이거? 어.
겐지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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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반. 아이고 까비. 나이스. 아이고 모르겠다. 쏘리 쏘리.
어 누웠는데?
야 나이스.
이 층에 한조.
이거 자탄 빨리 쳐봐요 이거.
나 저쪽 조합은 그냥 나노겐지로 미는 조합이라서 나노겐지 턴만 잘 막으면 이길 듯? 존나 어거지로 미는 조합이야 저거.
상대 자탄 있을 듯?
층에 빠졌어. 겐지 원.
필 필 필 필. 아 까비.
겐지 원.
아 실수 한대 맞췄는데. 아 이게 안 맞네.
아 겐지.
모르겠는데? 상대 라인 좀 있어요 이거.
네네.
나이스.
오.
나노 줘봐, 나노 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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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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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노.
근데 브리킬.
알았다 알았다 알았다. 천천히 천천히.
막았어, 막았어.
라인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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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필.
라인 방금 깼어 라인 방금 깼어.
다 잡았다.
겐지 원 겐지 원 겐지 원. 딱원.
나이스.
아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 우리 팀.
그,
아니 지랄. 아니 이게 돌진이 왜 안 맞아? 아따 진짜 스트레스 받네.
이거 한조공 있는데 이제 천천히 걸어봐.
자탄 한조 걸자 이거.
어, 라인 힐 밴이다. 걸어도 돼요, 걸어도 돼요, 걸어도 돼요. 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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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뒤에 겐지 있어. 오른쪽 뒤에 겐지. 겐지 피해 겐지 피해.
어, 믿었어, 믿었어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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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와. 우리 힐 되면 한 번만요.
까비.
아, 나 왜 사. 어, 나이스.
겐 나노겐 또 찰 듯?
야 브리 브리 브리. 까비.
이거 자탄 있어, 자탄 있어, 자탄 있어. 겐지 필, 겐지 필. 라인 안 켰어요? 다리 반인데? 아, 까비.
잘해버리.
아, 한조 왼쪽으로.
피바. 하나 짤.
한조공 있는데.
아으.
킬게요, 이거?
포인트 포인트.
뭐야, 이거. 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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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 나이스.
겐지원 겐지원.
한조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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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원.
겐지원. 짤.
나이스.
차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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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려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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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려원. 라인 누웠다 라인. 또 앞에 하나. 하나 원.
어 다행이다.
나이스.
또 원, 또 원.
뭐야.
다행스 다행스. 화강 위로 날려가지고 방어막 빼고. 그렇지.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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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
지지엄.
나이스.
제제.
사오 복귀 안 될걸? 아마도 한 사천사백구십 몇 점? 아! 사천오백이 안 되고 구십구 점만 계속 되는 것 같아. 사천오백은 된 적이 없어요.